전라남도 순천, 교통의 중심지인 어느 한 오거리에 7층짜리 빌딩이 우뚝 서 있습니다. 안과는 물론 온갖 전문병원이 들어섰군요. 4층 이상의 건물이니 당연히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. 어우, 옛날 냄새가 아주 머릿속까지 나네. 그런데 7층까지 있는 건물인데 왜 위치 표시기에는 존재하지도 않는 층인 8, 9층이 있을까요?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. 행선 버튼까지도 존재하지 않는 층인 8, 9층의 버튼이 있었는데 도대체 왜 이 엘리베이터에는 존재하지 않는 층인 8, 9층이 있을까요? 빌딩이 7층까지 있는데 왜 8층, 9층을 왜 달았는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바닥은 한 차례 교체한 게 틀림없고 DP입니다. DP. 오랜만에 타네요.